참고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어, 상업과 상인 관계돼 가지고 신격화된 살아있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산 인물들로 신이 된 사람들이 있어요. 자, 제일 가장 유명한 사람이 관우죠, 그죠? 어, 관우는 뭐, 어, 유불도 모두 다 신으로 모십니다. 유교에서도 신으로 모시고 불교에서도 신으로 모시고 도교에서도 신으로 모십니다. 불교에서는 가람신이라고 해가지고 사찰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유교에서는 충절의 대명사, 그죠? 이렇게 해서 신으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왕조에 의해 가지고 왕으로 추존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관왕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도 관우신앙이 임진, 임진왜란 이후에 아주 급속도로 전파가 됐어요. 왜? 관우가 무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겪고 나니까 전쟁을 막아줄 수, 막을 수 있는 그 신격화된 한 인물이 필요하죠. 그래서 관우신앙이 우리나라에 들어옵니다. 이 관우신앙이 들어와가지고 서울에 동묘라고 해서 동학묘라고 해서 동묘라고 해서 관우사당이 만들어지죠. 지금 서울에 있는 동묘가 관우사당이었어요, 원래. 지금 다시 관우사당으로 다시 이제 원래 모습으로 복구하려고 하는 그런 준비가 지금 현재 한참 진행 중으로 알고 있고, 이 신앙이 우리나라에서는 무속신앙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무속신앙 가운데서도 가장 영험한 신이 내리는 것은 관우신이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속신앙들 가운데서도 가장 그 내림을 받으면은 관우신 내림 받는 <laughs> 무당이 최고 무당이에요. <laughs> 그리고 전국 곳곳에 관우사당이 들어섭니다. 조그맣게 동네에도 조그맣게 수호신으로서 동네의 안녕을 비는 거죠, 그죠? 예. 무사 안녕을 비는 신으로서 관우신앙이 전국적으로 퍼져옵니다. 전라도에는 뭐 제일 많았어요. 왜? 피해가 제일 많은 곳 가운데 하나였거든요. 그죠? 여기가. 예. <clears throat> 현재 남아있는 관우사당 가운데서 가장 큰 규모의 사당이 전라도에 남아있습니다. 예. 전라도 남원에 남아있습니다. 남원에 가면은 관왕묘라고 해서 관우사당이 제대로 잘 남아있습니다. 남원에 가면은 춘향이만 찾지 마시고요. <laughs> 거기 가서 관왕묘, 예, 거기 잘 남아있어요. 가서 꼭 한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관우가 유불도 삼교 모두의 신으로 추앙됐을 뿐만 아니라 민간으로 들어와가지고 제신으로 추앙을 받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한번 가서 보시면 호텔이나 뭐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 이렇게 감실 같은 거 만들어 놓고 관우상 다 조그맣게 규모는 다르지만 크기에, 크기에 따라 가지고 다 모셔놨어요. 그게 제신입니다. 제신으로 관우인데, 이때 제신은 돈을 벌어다 주는 신이 아니라 재산을 지켜주는 신입니다. 아, 자기 재산을 지켜주는 신으로서의 관우는 제신이고, 돈을 벌어다 주는 신은 범려입니다. 범려. 사마천이 화식열전에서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대명사로 그 삼취삼산이라고 합니다. 범려는 세 번 천금을 모아, 모아서 세 번 모두 자기가 모은 돈을 재산을 다 이웃에 나누어줬다 해서 세 번 모아 삼취, 세 번 모으고 삼산, 흩을 산자죠. 그죠? 세 번 재산을 모두 다 나누어줬다라고 하는 유명한 사자성어를 남긴 인물이 범려입니다. 범려는 원래 정치가이자 군사가로 출발을 해가지고 나중에 제일 마지막 인생의 말년을 사업가로 성공한, 즉 인생 삼무작을 모두 성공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화교 상인들은, 화상들은 범려를 상신 또는 상업의 성인이다 해서 상성으로 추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돈을 벌어다 주는 신은 관우가 아니라 <laughs> 범려입니다. 예, 범려입니다. 그래서 상신 또는 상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왕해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중빈재신이라고 해서 중화, 중국의 빛나는 재물의 신으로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상업, 상인 관계되어 있는 신격화된 인물들을 소개를 했어요. 자, 두 번째 시간 마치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